안녕하세요. 어, 지금 주변이 시끄럽다면 언니가 티비를 보고 있어요. 제 얼굴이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린이날이라고 학원에서도 받고, 어, 작, 어, 작년에도 받고, 올해 뭐 미술대, 미술박물관에서도 받고, 어, 그, 하나는 크리스마스 때 받은 거지만 그래도 소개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혹시 널 찍었어? 야, 지워! 지워! 지워!
네, 먼저 손거울을 받았어요. 미술관. 이거 제가 직접 수제로 만든 거, 거울 빼고. 이거 여기 딸기, 딸기, 원숭이, 꽃, 또 꽃, 오렌지, 꽃, 딸기, 사과, 바나나. 원숭이여서 바나나를 받았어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오렌지. 여기 이렇게 어떻게 여시냐면요.
안 보여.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이 있죠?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 보여요. 어, 어, 내 얼굴이 안 보여. 보이려면, 어, 이렇게 해야 보일라나? 모르겠네요. 네, 어쨌든 손거울이었고요. 이게 여기 원숭이 귀엽죠? 이거 말고 다른 것도 또 있으니까 둘러. 거기 미술관 가서 어디 궁, 어, 그 미술관 그 어쨌든 어떤 미술관 가. 이건 작년에 받은 선물이에요. 이게 미키마우스거든요. 근데 코가 삐뚤어졌어요. 왠지 모르게. 근데 이게 더러워요, 지금. 이제 일 년 됐으니까. 이거 제가 진짜. 근데 여기 치마 부분 있잖아요. 이게 자꾸 잘 부러져가지고 제가 화를 많이 내요. 이런 건 붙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끼는 게 있어요. 자, 이거는 올해 선물, 생, 그, 그 뭐냐, 어린이날 선물을 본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눈이 잘 안 보이시죠?
나도 자랑해.
그랑프리 결승전의 주제가 어떤 건지 발표나는 대로 바로 연습에 들어가야 돼.
이게 아, 아시는지 칠각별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랑 눈이 좀 닮았어요. 그리고 얘는 작년 크리스마스에 받았던 예, 귀엽죠? 이거 학교에서 한 건데 공짜는 아니고 어, 그냥 뭐 돈 내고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예요. 이게 지금 여기 스위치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변해요. 이렇게 예쁜 색깔로.
네가 만든 거 아니잖아.
이건 받은 거라고. 이거 바, 받은 거예요. 언니 뱃살 출렁거리는 거 찍는다. 하나, 둘. 야, 여기 살 보이죠?
과제를 발표하겠습니다.
<laughs>
결승전에서는 각 팀이 네 가지 종류의 케이크를 만들게 됩니다.
여러분, 이건 이정신 친구님이 아닙니다.
첫 번째는 설탕공예 피에스 몽테, 두 번째는 초콜릿 피에스 몽테, 세 번째는 초콜릿을
아, 여기 살, 아, 얘는 자꾸 발이 떨어져요.
네 번째는 세 종류의 뿌띠가토, 즉 글라스를 이용한 뿌띠가토, 초콜릿을 이용한 뿌띠가토, 밀가루를 베이스로 한 뿌띠가토입니다.
그래서 좀 화가 많이 나요. 지금 이걸 보시면 몇 개는 공중도 있어요. 얘 어쨌든 귀여워요.
이상의 네 가지가 결승 과제입니다.
얘가 사료를 먹어요. 이렇게. 원래 사료 막 넣는 건데 이거 떨어지면 안 돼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과제들의 주제는 꿈입니다.
얘 귀엽죠? 얘는 크리스마스 때 또 소개해드릴 건데 이게 지금까지 될 줄 모르겠네요.
주제에 맞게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 주십시오.
꿈.
아, 좀 막연한 주제가 나왔는데.
자, 지금까지 쭉 설명. 손거울, 또 아이고 미키마우스, 아예 미니마우스,
대단해, 영미. 네가 예상했던 주제 중에 하나구나.
앙리 선생님이 좋아하는 주제야.
배꼽티, 배꼽티. 그리고 멍멍이.
간팔기.
얘 이름이 불덕이에요, 불덕이.
넌 여기서 어떤 꿈을 보여줄 수 있을까?
그래서 까망이요, 하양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이름 눈사람, 반짝이는 조명, 크리스마스 딱이죠.
결승전은 이틀에 걸쳐 진행되는 방식으로 오늘은 아이디어 회의와 피에스 몽테 모양을 잡는 일을 하고 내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주어진 과제를 완성해 발표합니다.
근데 이게 코인지 그거 입인지 모르겠어요. 코면 코라고 댓글에 달아주시고 입이면 입이라고 말해주세요.
양보할 수 없는 마음.
어, 손거울에 바, 도움을 받아야겠어.
결승에 나간 두 팀은 곧바로 중등부 조리실과 고등부 조리실로 나눠져서 씨앗 준비에 들어갑니다.
내 얼굴을 찍으려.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열려요.
다 했어. 백조는 설탕공예 피에스 몽테, 흑조는 초콜릿공예 피에스 몽테, 파도는 앙트르메, 물고기를 뿌띠가토로 하고 물보라의 표현은 설탕공예로 하자.
어,
어때 보여?
아, 내 얼굴이 반쪽밖에 안 보이는 것 같지만 그래도 많이 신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훌륭한데? 파티셰의 꿈을 향해 날개짓하는 우리의 모습을 표현하려고 백조에 비유한 거지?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초콜릿은 물 맡아.
꾹!
이쪽 분야가 컸던 원기함을 상대하는 것도 흥미롭겠.
엄지손가락을 꾹! 이렇게요. 그럼,
별다른 이견 없으면 기꺼이 내가 맡을게.
그럼 이만 뿅!
설탕공예 피에스 몽테.